제목 보고 또 헐레벌떡 들어오신 분들 반성하세요. 그런데 놀랍게도 오늘은 진짜입니다. 오늘은 진짜 댓글창에 불타오를 만한 화끈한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모두가 아는 이야기부터 짧게 해보겠습니다. 요즘 누구나 그렇듯 온라인 쇼핑몰은 처음이었던 제가 쇼피를 시작하고 고군분투하다 스승님을 잘 만나 첫 해엔 1억, 다음해엔 20억, 그 다음에 25억 매출을 올린 너무나도 전형적인 이야기는 따로 영상으로도 만들었으니 이 정도까지만 이야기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은 내용이 좀 많거든요. 그 후에는 어땠을까요? 네, 여러분들이 아는 바로 그 삶을 살았습니다. 무려 2년 동안이요. 하루가 아니라 일주일에 2시간 일했던 적도 있었습니다. 틈만 나면 해외여행도 갔습니다. 필요하면 일본, 중국, 미국, 동남아 어디서든 잠깐씩 노트북을 펴고 일을 했습니다. 비행기는 적립된 마일리지로 탔는데도 아직도 100만 정도가 남아있네요. 배달은 네이버 포인트로 사먹고 주기마다 카드사 포인트로 쇼핑하고 눈 떠지면 일어나고 눈 감기면 자고 꿈만 같지만 전부 가능한 이야기더라고요. 그러면 제가 했으니 당연히 여러분도 이렇게 되실 수 있겠죠.
어림없는 소리.
당연히 아닙니다. 제가 X밥으로 보이시나요? 저는 처음에 정말 미친 듯이 했습니다. 여러분이 저만큼 열심히 하신다면 모르겠지만 그렇게 하실 수 있으신 분은 몇 없을 거라고 저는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딸깍으로 돈을 버는 것은 맞습니다. 하지만 어떠신가요? 좀 실망하셨나요? 그런데 이게 현실입니다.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의 인생과 시간과 돈은 소중하니까 흥분하지 말고 차분하게 가보자고요. 대부분의 분들이 당연히 여러 가지 이유로 많은 시간을 투자할 수 없을 겁니다. 부업으로 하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전업으로 하시고 싶은 분들도 계시겠죠. 어느 쪽이든 당연히 고점이 높은 사람들에게 배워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연애 20억, 80억 해본 사람에게 배워야 10분의 1이라도 따라가 볼 수 있지 않을까요? 물론 80억은 제가 아닙니다. 네, 맞습니다. 드디어 저를 좋아하시는 분이든 싫어하시는 분이든 모두가 염원하던 쇼피 강의를 시작합니다. 제일 중요한 강의 일정과 강의료부터 설명드리겠습니다. 강의는 저와 저의 스승님 둘이서 진행할 것입니다. 강의료는 다음과 같습니다. 오프라인 200만원, 온라인 180만원. 강의는 7월 4일까지 모집하고 7월 5일부터 매주 토요일마다 4주간 진행됩니다. 현장 강의가 끝난 후에는 이후 4주 동안 모든 분들에게 1대1 컨설팅을 제공합니다. 모집 인원은 오프라인 20명, 온라인 20명입니다. 강의는 강남에서 강의실을 빌려서 진행할 예정입니다. 당연한 얘기겠지만 한 명이 모집돼도 진행합니다. 반대로 마감된다면 인원 역시 늘릴 예정이 없습니다. 아, 혹시 쇼피 관련 타 강의를 수강하신 적 있으신가요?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가 좀 더 빨리 강의를 열었어야 했는데. 그래서 AS를 받으러 오시는 거라면 수강 내역을 인증하시는 분들에게 할인해드리겠습니다. 얼마나요? 잠시만요.
네, 20% 할인된 가격으로 모시겠습니다. 어떻게 하면 여러분들이 뽕을 뽑았다고 생각하실 만한 강의를 들려드릴 수 있을까 고민 많이 했습니다. 그동안 접수된 불만을 다 반영해서 완성했습니다. 첫 번째, 저희에게서 배우실 것은 쇼피만이 아닙니다. reseller로서 돈 버는 방법을 배웁니다. 쇼피는 대표 플랫폼일 뿐 라자다, 쿠팡 등 어디든 적용 가능합니다. 같은 방식으로 테스트해보았을 때 라자다는 평균 월 순수익 1000, 쿠팡은 3에서 400 정도까지 벌었습니다. 두 번째, 평생 질문할 수 있게 해드립니다. 밤이고 낮이고 새벽이고 질문하세요. 저희는 질문은 절대 피하지 않습니다. 저희가 시간이 되는 한 전부 답변해드립니다. 세 번째, 강의만 땡 하고 끝이 아닙니다. 4주간 1대1 컨설팅 또한 무료로 제공합니다. 매주 각각의 샵을 확인하고 방향을 잡아드리고 성과를 체크하고 숙제를 내드립니다. 네 번째, 수강생 전용 커뮤니티를 운영합니다. 현재 있는 공개방 외에 따로 오픈 채팅을 운영할 예정이며 그 안에서 동기부여, 성과 공유 및 정보 공유는 당연히 진행하고 향후 저희가 다른 기수의 수강생들에게 제공하게 될 서비스 또한 미리 들으신 분들에게도 할 수 있는 한 최대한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예를 들어 지금은 없었더라도 이후에 다른 프로그램 제휴를 받으면 수강생 오픈 채팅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전부 해당 프로그램 혜택을 받으실 수 있게 됩니다. 다섯 번째, 실전 지원도 해드립니다. 물건이 안 오셨나요? 저희 재고가 있으면 보내드립니다. 발송이 늦어질 것 같다면 물건이란 송장만 보내주세요. 저희가 발송해드립니다. 물론 당연히 나중을 위해서는 직접 하셔야겠지만 급할 경우에는 최대한 도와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실용적인 혜택을 제공합니다. 저는 전자책이니 뭐니 하는 쓸데없는 무형의 자산의 가치를 부풀려서 드리고 싶지는 않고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것을 드리고 싶습니다. 먼저 마진 차트 풀 버전을 제공해드립니다. 무료로 배포한 마진 차트 기능은 전부 포함하고 있으면서 쇼피의 각종 짜증나고 오래 걸리는 부분을 최대한 해결해드릴 수 있는 기능을 포함한 풀 버전을 드립니다. 직원 한 명 몫은 할 겁니다. 다음은 제가 직접 만든 GPT API를 활용한 상품명, 상품 설명 자동 생성 시트를 제공합니다. 흔히들 쓰시는 그런 챗 GPT가 아니라 클릭만 하면 10개든 100개든 자동으로 상품명, 상품 설명을 뽑아주는 기능입니다. GPT API 비용을 내야 하는데 정말 많이 써도 한 달에 $10가 안 나옵니다. 또 스타터 키트를 드립니다. 스타터 키트에는 뽁뽁이, 비닐, 박스, 테이프, 테이프 커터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처음에 할 땐 소량만 필요한데 비닐이나 박스, 뽁뽁이는 대량으로 사야 하니 부담스러웠던 경험을 되살려 스타터 키트를 구성해보았습니다. 싹쇼피 3개월 이용권도 드립니다. 15만원 상당의 이용권이며 프로그램도 경험해보신다면 왜 프로그램을 사용해야 하는지 배우실 수 있을 겁니다. 창고 방문 체험도 진행합니다. 실제 주문이 들어오면 어떤 과정을 거쳐서 어떻게 발송되는지 전부 보여드리고 시야를 키워드립니다. 매달 주기적으로 1, 2회 줌을 통해 라이브를 진행합니다. 수강생 전용 오픈 채팅방에 들어와 계신 분들은 전부 평생 참여가 가능합니다. 다음은 선택형 혜택입니다. 둘 중에 원하는 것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송장 프린터기를 그냥 드립니다.
흔히들 처음에 많이 쓰시는 엑스프린터로 제공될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송배송 10회 이용권과 실구매 프로젝트 2회 제공입니다. 송배송은 쇼피 배송 대행을 해주는 곳입니다. 집에서 포장할 여력이 안 되신다면 송배송으로 상품을 주문하고 송장을 보내면 상품에 송장을 붙여 두라로 배송을 해주는 곳입니다. 10회를 이용하실 수 있도록 결제해드립니다. 실구매 프로젝트는 싱가포르에서 상품 2건 실제 구매와 리뷰, 그리고 페이오니아 정산까지 실제로 빠르게 진행해볼 수 있는 프로젝트입니다. 아직도 뭘 더 해드릴까 고민 중이라 혜택은 수업 전까지 더 추가될 수도 있습니다. 단 줄어들지는 않습니다. 항상 말씀드리지만 빠르게 정보를 얻는 사람이 더 이득을 보는 것이 당연하다고 생각합니다. 저희가 이후로 이 커리큘럼으로 이보다 낮은 가격에 강의하는 일은 없을 겁니다. 말 그대로 최저가 보장입니다. 저는 그게 강의를 구매해주시는 분들에 대한 예의라고 생각합니다. 저희는 강의를 지식 전달로만 보지 않습니다. 돈을 받았다면 그 외에 동기부여, 방향 제시, 궁금증 해소, 실전 피드백까지 할 수 있는 건 전부 해드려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강의에 진심인 두 명이 정말 진심으로 준비한 강의입니다. 대충 할 생각은 전혀 없습니다. 약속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저희를 먼저 떠나지만 않으신다면 저희는 절대 여러분들을 버리지 않습니다. 온라인 판매는 결국 온라인 구매자가 있는 한 사라지지 않을 것입니다. 꼭 지금이 아니더라도 언젠가 써먹을 수 있는 돈 버는 능력을 키워드리겠습니다. 2025년 하반기 reseller로 제대로 발 담가보고 싶으시다면 이번이 아주 좋은 기회가 될 것입니다. 신청 링크는 댓글에 남겨놓겠습니다. 그럼 토요일에 뵙겠습니다.